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말씀 한 구절을 중심으로 한 구절 예수 전도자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전도자의 소망, 전도자의 소망. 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네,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장 이십삼 절이죠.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기 전에 인자가 오리라. 다시 한번 시작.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 할렐루야. 사람은 누구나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소망이 있을 때 그 사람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소망에 불이 타면, 이 기차가 있는데 이 엔진에 불이 타면 기차가 움직입니다. 비행기가 불이 타면 비행기가 하늘을 납니다. 할렐루야. 자동차도 불이 타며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소망에 불이 타며 인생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오셔가지고 제 마음에 소망이 생겼습니다. 어떤 소망이냐면 천국 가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삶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저희 아버님은 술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이런 술을 좋아하셔서 아버님이 술을 참 좋아하셨는데, 저는 이상하게 저희 삼촌이 전도사님이셨는데 저희 집에 오셔서 도장을 빌리러 오셨다가 도장을 빌리러 오셨다가 어, 저한테 교회 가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때. 그 바람에 교회를 갔는데 어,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인격적으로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제 마음에 소망이 생겼어요. 저희 아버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야, 교회 가면 떡을 주냐 밥을 주냐? 어? 떡을 주냐 밥을 주냐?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버지, 교회 가면 떡도 주고요, 밥도 주고 연필 공책 다 줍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핍박을 막 피해서 교회를 가버렸습니다. 근데 하다 아버지가 핍박하니까 뭐 주 안에 어, 저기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말도 있고, 근데 저희 선생님이 씨씨씨 선생님이 어, 에베소 육 장 일 절 말씀, 너는 주 안에서 순종하라. 어, 네가 당장 아버지 말에 순종해서 교회 안 가면 너도 죽고 네 가족도 죽고 다 죽으니까 너는 무조건 뛰쳐나와라. 그래가지고 뛰쳐나간 줄로 믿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담을 넘는 훈련을 해가지고 군대 특수부대 들어간 줄 믿습니다. <laughs> 그래서 덤블링도 한번 해볼까요? 덤블링? <laughs> 네, 그렇죠. 어, 하지 말라고 저희 와이프가 신신당부했습니다. 전 목사님도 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걱정돼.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힘이 아니에요. 사실은 성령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담을 넘고 넘고 넘는 사이에 학생 회장이 되고 또 이 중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와서 하나님 검정고시를 하게 만들고 또 백석대학에 들어가게 만들고 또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만들고 지금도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아서 꺼지지 않아요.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귀한 목사님들, 마을 모든 대표들 이 나라 살리고자 성령의 힘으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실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